해가 진짜 딱 떴네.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여긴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오. 여기는 간단하게 아침을 어떤 식으로 먹나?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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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무스, 치즈, 요거트. 여기는 되게 유제품을 되게 좋아하네, 아침으로.
뭐가 들어있어, 빵에.
헉, 뭐야? 음, 맛있겠다. 먹어볼까? 맛있겠다.
하나 먹어봅니다.
어. 오. 저희 오믈렛 주문했습니다. 오늘의 아침 식사입니다. 어김없이 고추장이 빠지지 않고요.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저번, 오, 커피 맛있다.
그치, 내가 말했지? 커피 맛집이라고.
맛이 달라. 뭔가
되게 고소해, 근데. 물어보자. 얘네 커피 팔아. 가자 한번 외쳐주세요.
I tell myself take it slow. These wings have yet to unfold, and I'm still healing from the last escape, crawling from the darkest place. But I believe that you could break the mold. Isn't it funny how I'm already back to where I first fell in? Thought you say me too, shadows haunt you, and you've been where I've been. Isn't it funny?
여기는 저희는 지금 페트라를 가고 있고, 페트라는 총 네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왕, 왕복으로.
걷는 것만 네 시간, 그치? 왕복, 왕복. 그래서 꼭 운동화를 신고 오셔야 돼요, 여러분. 꼭 등산화 강추. 여러분, 저희는 가기 전에 먹을 것 좀 사갈 건데, 투어 가이드가 말하기를 페트라의 음식들이 다 별로라서 그냥 간단하게 스낵 같은 걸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없네요. <laughs> 아, 과일 두 개 사고 또 과자?
과자 새우고기.
과자 먹어야지. 이제 페트라 입장합니다. 저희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쭉 가면은 가는 데까지만 두 시간. 걸어서 두 시간, 돌아오는 데 두 시간. 한눈 팔면 다섯 시간, <laughs> 여섯 시간.
오늘 안에 돌아올 수 있을지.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laughs> 여러분, 이대로 쭉 걷습니다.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Hey, I think she knows it, but I'ma show it, show it off. Hey, she playing cool now, but these my rules now.
말이 열심히 열일 중이야.
Play it off. So shimmy out, shimmy out.
여러분, 디마스와 함께하는 세계여행. Let's go!
Put on if you want me, shimmy out, shimmy out.
<laughs> 네, 걸어서 세계 속으로.
It down, it's over, shimmy out, shimmy out.
<laughs>
Drinks in the air now, let this moment, shimmy out, shimmy out.
어, 아까 봤던 낙타다.
Tropical vibes are taking over.
은가마카로
페트라 가는 길. 똥.
우리 줄수.
멍멍아, 미안해.
바나나 조금 줄까?
멍멍이 따라온다.
내 바나나 줄까?
아, 좀 줘, 줄래?
넌 바나나 나눠줄게.
진짜 먹나?
아, 야, 바나나 먹어.
안 먹어! 그럼 먹어야지. 진짜 경이롭다, 경이로워. 와. 여러분, 저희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와. 대박. 오. 짱. 첫 번째 stop 끝나고 이제 두 번째로 이동합니다. 두 번째. 우리 쌍둥이 같아. 옷도 다 똑같이 입고 모자도 똑같은 거 쓰고.
맞아.
와, 대박.
동키.
이런 진짜 그 캐릭터처럼 생긴 동키는 처음 봐.
얘 조그만한 애 너무 귀엽다.
어. <gasps> 귀여워. 야, 안녕.
어, 이거 내 친구 닮았다. 낙타.
아, 다가와.
뭐야. 여러분, 먹을 게 없어서 실을 뜯어먹고 있어요.
나 신기한 거 봐.
쫓아와?
나 쫓아. 이거 봐봐.
아, no money, no money. For free? No money, no money.
Free, free, no money.
야, 공짜로 태워준대.
Zero, zero.
No money, no money.
No worry, no worry.
여기 웬 참기름?
아줌마가 너 엄청 쳐다보고 가고. 이제 가족들한테 미안이 먹고 자라.
아, 아, 아. 치킨 브리아니.
어.
야옹, 야옹. 얼굴 한번 보여줘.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음, 애기 도대체 어떻게 오냐.
대박. 아빠가 진짜 대단하다. 애기를 또 아빠가 안고 있어.
그니까.
애기들을 데리고 온다는 게 대단해. 엄마는 짐 다 들고 있고.
이거 세계 여행인가? 아니면
힘들어 보여.
어떡해. 이게 몇, 몇 병이야, 물이 도대체. 야, 그, 그 아무리 힘이 세다고 해도.
아이고, 고생한다. 고생이 많아.
수고해.
사는 게 다 보였지 뭐.
여러분, 다 왔다고 합니다. 거의 다 왔어요. 드디어 도착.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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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팔천, 팔천 계단 오른 것 같네, 그치? 마지막, 마지막 종착지에 왔습니다. 여기 페트라 정상에서 먹는 커피입니다. 커피 엄청 쓸 것 같아.
응.
오. 그래.
너 이거 너무 귀엽다.
응. 으!
왜?
카페인 폭발. 아, 저 물이 필요해.
물 타, 물.
아, 그치. 그 아라빅향 그 커피 이럴 줄 알았다, 진짜. 피 마실 걸, 그치?
아우.
야, 구독자님에게 한마디.
<laughs> 아, 나 말 못하겠어. <laughs>
시작.
뜬금 미자님께 영상편지 보냅니다. <laughs>
여기서 미자님은 누구냐면요, 제 친구 어머님인데 저 구독자시거든요. 그래서 <laughs> 영상편지 남긴대요. 해줘.
미자님 요즘 많이 힘드신데 힘내고 우리 내년엔 다 같이 여기로 가족여행 옵시다.
미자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때는 비행하고 시즌 때는 그렇게 바꿔내고.
맞아.
Looking down, no ground, dust, shadows make no sound. Game of hide and seek, where do I go from here? Walls are tumbling down.